상생금융이란? 상생금융은 한국어에서 파생된 용어로 상생은 함께 살고 공생하는 것을 나타내며 금융은 금융 분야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상생금융은 경제 주체들 간의 상생과 함께 발전하는 금융활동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가치 및 지속 가능한 발전을 고려하는 금융활동을 나타냅니다. 상생금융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업이 환경 친화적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경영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려는 노력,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에 대한 금융 지원을 통해 지역 경제에 기여하는 것 등이 상생금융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생금융의 개념은 사회적 책임, 경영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 강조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들이 이러한 가치를 고려하여 금융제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사회 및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는 노력들이 상생금융의 중요한 부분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